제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근데 그건 진짜예요. 이건 진짜예요.
억지로 좋아하네 진짜.
이건 진짜예요. 아니 근데 저 영상의 VCR에 우리 아역 친구들 너무 귀여워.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생긴 애들이 있지? 그거 보면서 좀 느끼지 않았어요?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맞아요. 와, 근데 우리 이거 영상팀이 진짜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 영상팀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가 이번에 이 Everywhere 투어 얘기를 좀 잠깐 해볼까 하는데, 우리에게 또 첫 월드 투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의미가 굉장히 깊은 그런 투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귀여워.
그래서 지금 그 투어의 시작인 이 서울에서 하는 이 콘서트가 정말 저희한테 좀 크게 와닿는 그런 공연인 것 같은데, 우리 멤버분들은 어떻게 이번 투어를 하게 되면서 뭔가 느낀 점이나 이런 거 준비하고 있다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 아 잠깐만, 승훈이 형 이번에 콘서트 위해서 운동 열심히 하시지 않았나요?
좀 보세요. 뭉쳐졌죠.
너무 진짜 열심히 한 걸로 아는데.
아니. 그건 보지 마시고요.
승훈이 형이 이 콘서트 전까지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었어요.
진짜.
거의 안 먹었어요.
거의 안 먹었어요.
내가 보는 한은 안 먹었어요.
네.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자, 그래서 왜 옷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이거 공개했어요, 솔로 무대에서.
아, 솔로 무대에서 공개했는데, 잘 보셨어요?
네, 공개를.
근데 잘 보였어?
아, 잘 못 보셨다고 하잖아요.
이거 찍었는데 그게 보였어?
보여주세요.
안 보였지?
아, 이거 올리기만 해도 재밌는 빵빵 터지는데? 자, 증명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올리기만 했는데 빵빵 터지네.
갑자기 왜 말을 돌리세요?
네.
<laughs> 운동 많이 하셨잖아요.
벗으라고요? 아, 근데 제가 벗을 수 있는데, 근데 그럴 줄 알고 제가 바지를 너무 짧은 걸 입고 와가지고 여기서 벗어버리면 사실 속옷 하나만 입고 무대에 올라와 있는 그런 느낌.
네. 아니, 아니, 벗으라는 게 아니라
몇 번 말한 거야? 아니, 아까
너 아까 보물 준다 할 때보다 왜 더 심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밑에서 이렇게 가리고 있을게요. 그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요?
그런가요? 아니 그래도 이왕 했는데 한번.
그럼 나중에 앵콜 때 한번 제가.
뭔 앵콜 때 앵콜 때 한번.
그럼 앵콜 때 벗고 오실래요? 승훈 씨? 네? 벗고 오실래요?
아, 그럼 앵콜 때 아예 상의는 이렇게 벗고 하실 거예요?
아니, 제 몸인데 왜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약속을 하셨잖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뭐 좀 생각 한번 해볼게요. 일단 남은 노래 부르면서. 그래갖고 아니 Everywhere랑 제 몸이랑 무슨 상관인 거예요 도대체?
뭔 생각을 뭘 자꾸 아니, 투어를 위해서 몸을 만드신 거잖아요. 여기서 공개하려고
그렇죠? 저는 몸을 준비를 했죠.
했는데.
그리워 너의 몸.
했는데 왜 안 보여주세요?
아, 앵콜 때. 네.
앵콜 때?
네.
오케이, 앵콜 때 하는 걸로.
아, 그럼 굳이 앵콜 때 하신다니까 뭐. 예, 앵콜 때 그러면은, 앵콜 때 그럼 승훈이 형은 상의는 안 입고는 그냥 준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민호 씨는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 이번 투어를 위해서.
저는 바로
준비를 안 하셨죠, 사실.
아, 준비를 안 하셨네요.
아, 사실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 같은데?
잠깐만.
네.
아니, 이거를 준비한 거를 미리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그 재미가 없으시잖아요. 그죠?
월드 투어에서, 아니, 여기 한국에 계신 분들이 다른 나라에서 공연 또 보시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준비한 걸 뭐 준비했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사실 근데 보여주지 않았어요, 근데? 솔로 무대에서 다 하고 다 보여줬는데.
알아챘다. 승윤이가 아까부터 약간 답정이었잖아요.
아, 예.
자기한테 물어봐달라는 거야.
아이, 뭔 소리 아이, 아, 승윤 씨 뭘 준비하셨는데요?
아이고, 눈치 없네. 아유, 민호 진짜.
아, 물어봅시다. 승윤 씨는 뭘 준비하셨어요?
자, 아니, 정답정. 정답이 뭐죠?
정답이 아니고, 아니, 멤버분들 이렇게 첫 월드 투어인데 뭔가 첫 월드 투어를 위해서 준비하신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뭘 준비하셨어요?
아, 저는 요새 영어 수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아, 정답이 있었네.
이걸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번 투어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왜, 아니 아무도 대답을 안 해, 왜?
아, 그러면 짧게, 승윤 씨 짧게 혹시 우리 글로벌 팬분들께 짤막하게 우리 인사 한번.
뭘 짤막하게 해요.
네.
Hey, Mr. Kong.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Mr. Kong.
Why?
What's up?
What's up?
How are you?
I'm good.
Nice to meet you.
Thank you.
나도 하겠다.
<laughs> 야, 준비한 거 같아요. 나도 하겠대, 진우 형이.
아니, 그건 이제 다른 나라 가서 얘기를 해야죠. 여기 한국에 계신 리더분들한테 굳이 뭐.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준비가 안 됐고.
예. 자, 진우 형은 외모를 준비하셨습니까?
네?
이번 투어를 위해서 외모를 준비하셨습니까?
외모를 준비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꼭 집어서 하지 말아주세요.
아, 꼭 집어서 하지 말까요?
네.
알겠어요.
늘 그런 거니까.
아, 알겠습니다.
저는 네, 팬분들에게 좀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뭐라 할 말이 없어, 지금.
애교를 부릴 수 있는 그런 애교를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서 말고 가까이에서 이렇게.
아,
잠깐만요. 지금 심장 지금 잠깐 내려왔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래요? 아, 근데
아, 끝맺음 해주셔야죠.
끝맺음을 제가 해야 돼. <laughs> 본인 얘기 물어봤는데 제가 해야 돼. 예, 아무튼, 진우 형은 얼굴을 준비하셨다고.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여러분들한테 애교를 잘 보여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예. 이번, 앞으로 남은 지금 이제 공연들 보시면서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Everywhere 투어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을 시작해서 여러 나라들에 계신 글로벌 팬분들을 만나러 갈 텐데 정말 이 Everywhere라는 투어를 준비하면서요, 저희가 진짜 멤버들이랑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어요. 다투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또 뭉쳐가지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기도 하면서 뭔가 저희한테 앞으로의 뭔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은 그런 투어거든요. 근데 이 Everywhere 이름의 의미가 여러분들이 계신 어디든지 저희가 가겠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그런 투어잖아요. 근데 또 이 이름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아, 진짜 의미가 참, 와, 예술이다. 아, 누가 만든 거야? Every day, everywhere. Everybody make some noise!
야,
누가 만들었어?
야,
아, 누가 만든 거야? 아, 일본 카메라는 알아요? 누군지?
야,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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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이 또 악수도 해주시고.
승훈이 형이 만들었습니다.
야, 우리 전 세계에 있는 그 어느 곳에 있든 인서를 만나러 가기 위해서 everywhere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우리 서울을 시작으로 Let's go!
아, 좋네요, 좋아요.
저는 비행기 타고 갈 건데.
전 달려가야 되나요?
운동 또 좋아하시니까.
아, 알겠습니다. 환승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펌핑 되겠네요.
네. 아, 됐어요, 됐어. 지금 그 타이밍 아니야.
더 크게 해줘.
아, 그 타이밍 아니라니까. 아, 좀 늦었어. 아, 좀 늦었어. 아이, 늦었다니. 아유, 또 신나가지고 춤추게 만드네, 또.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네, 이거 얘기하려고 Everywhere 투어 얘기한 거예요.
네.
<laughs> 본인이 만들었다는 거 살려주려고.
자, 그러면 이제 또
슬슬 또 노래 들려드려야죠.
노래 들려드려야죠.
네. 이제 슬슬 공연도 후반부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직 마지막이라는 게 아니고요. 후반부로 달려가고 있다고요. 아직 뭐 후반부가 온 게 아니라 달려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 뭐 목 상태 괜찮으시죠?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자, 그럼 한번 1층만 한번 소리 질러보겠습니다. 1층만 make some noise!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2층 make some noise! 2층 조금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앉아 계셔서 그런가 안 괜찮은 것 같지? 다시 2층 make some noise! 오케이, 오케이. 자, 3층 make some noise! 3층이 없군요. 네. <laughs> 3층이 없어요. 자, 그럼 다 같이 make some noise!
아, 좋아, 좋아. 그럼 이 정도면 다음 곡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럼 여태까지는 저희가 곡을 소개할 때 좀 평범하게 했으니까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후반부에 포문을 우리 멋진 아이디어 뱅크인 승훈이 형이 Everywhere를 만들었잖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Everywhere 만들었죠.
Everywhere로 오행시로 한번 포문을 열어주세요. 다음 곡이 뭔지.
오행시요?
네.
Everywhere 오행시요?
네.
어렵다. 기계처럼 뚝딱 나오는 줄 아세요?
네.
아, 지금 생각하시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요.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여러분 도감도 좀 하고 싶고.
아, 바로 생각하시고 주시면 자, 하나, 둘, 셋 하면 운 띄울게요. 하나, 둘, 셋.
에너지 아직 괜찮으시죠, 여러분?
오. 하나, 둘.
뭐 하신 거예요?
하나, 둘, 셋.
분위기 살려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에요?